수입이 적으니까 최대한 돈을 많이 모으는 식으로 하려고 어, 주택 살 수 있는 기회 있으면 약간 영끌해서 사기도 하고 해서 그 주택이 가격이 오- 오를 때 또 팔아서 최대한 돈을 모았거든요. 그래서 돈 모아서 빅딜로 가서 이제 현금 흐름 큰 거, 큰 부동산으로 사서 그렇게 해서 뭐 탈출을 했는데 약간 아, 돈 직업이 이제 고소득자가 안 되면은 최대한 현금을 모으는 방식으로 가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좀 여러모로 생각을 많이 하게 된 게임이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큰 부동산 두 개로 성공한 케이스예요.
어,
자,
피자 가게. 저는 방금 의사를 했습니다.
오.
예, 고소득자, 고지출자. <laughs> 네. 사실 이 게임을 하다 보면서 느낀 거는 지출이 작을수록 좋다라는 건 느끼거든요. 예, 고정비가 확실히 적으면은 좀 빨리 탈출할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 근데 그 반면에 의사를 하게 되면서 또 장점이었던 거는 좀 큰 건물, 큰 물건들을 레버리지를 좀 많이 활용할 수 있었던 거. 예, 은행 대출들을 월급을 까면서 그런 거 활용할 수 있었기 때문에 금융소득을 좀 높게 만들 수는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이제 아파트 단지 마지막에 하나 매입을 했을 때 특히나 어, 금융소득이 만 육천칠백이 됐었던 게 있었기 때문에 어, 이게 참 근데 모르겠어요. 직업이 좋은 게 좋은 건지 안 좋은 게 좋은 건지. 왜냐하면 사실 계산을 해보면 금융소득이 지출을 넘어갔을 때 넘어갔다고 이게 정말 경제적 자유를 이룬 건가? 실제로 뒤로 돌렸을 때 금융소득을 보면 되게 낮은, 낮은 상황인데 예, 뭐 몇백만 원대에도 나갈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게 맞는 건가 안 맞는 건가 싶지만 네, 참 그래도 기분은 좋게 게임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실제도 의사들을 만나보면은 두 가지 의사 부류가 있어요. 첫 번째로 금수저 의사가 있어요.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까 어, 소득에 대해서 그렇게 신경 쓰지 않고 심지어는 용돈을 받아요. 부모님한테. 그렇죠? 그런 경우도 있고. 근데 이제 생업에 이제 이 현업에 있는 의사들의 경우에는 어, 맞벌이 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소득이 좀 높고 지출도 적는 성향이 있는데 의사인데 매부를 하면은 집에 고정비용이 워낙 높게 들어가요. 나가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열심히 벌어오지만 이제 저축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어서 항상 이제 돈 걱정을 많이 하는 형향, 성향이 실제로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사가 다 똑, 똑같은 의사는 아니더라고요. 그죠?
음.
자, 마이크 좀 넘겨주시고. 네.
저는 얼굴 안 나오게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트럭 운전수였고 월급 이천오백 불 정도.
네.
근데 저는 정리해고 이슈가 있었고, 그리고 이제 부동산이나 주식을 보유하고 있더라도 이게 시장 타이밍이라던가 운 같은 게 또 안 맞으면 이게 결국 수익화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게 현실하고 많이 비슷하구나라고 생각해서 참 재밌는 게임이라고 느꼈습니다. 네.
현실로 우리나라에서 트럭 운전수의 경우에는 제가 이제 십오 년 넘게 사람들 가계부 하다 보니까 되게 딱 들으면 아는데, 우리나라에서 트럭 운전수는 돈 못 벌어요. 왜냐면 차값이 거의 일억 이천, 삼천이 되는데 이제 금융비 모두 제하고 나오면 대금을 못 받는 경우도 있고 해서 집안에 가져다 주는 게 높지는 않더라고요.
음.
근데 어, 이걸 하더라도 돈 버는 사람도 있어요. 자기 차를 몇 대 소유하고 있으면서 그걸 임대하는 경우에는 돈을 많이 벌어요.
음.
편의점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업의 본질이 그렇다라는 걸 좀 많이 느꼈어요.
음.
네.
감사합니다.
아, 저는 직업은 비서 나왔거든요. 근데 이게 보니까 뭐 월급이나 이런 건 적긴 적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주식 주식으로 한 방을 노렸거든요. 그래가지고 러, 럭키 터져가지고 거의 한 이십오만 갑자기 확 생겨버리더라고요. 극하고 나서는 이제 아 이제 스몰 딜 안 까도 되겠다 <laughs> 해가지고 빅 딜만 계속 까다 보니까 회사도 한 네 개 사고 집도 이렇게 사고 뭐 그러, 그렇게 하고 나니까는 뭐 괜찮더라고요. 극하고 옆에 보니까 뭐 좀 약간 또 대출 빌려야 될 것 같길래 그냥 돈 좀 그냥 주고 월급날 달라고 그냥 예, 예.
무이자로 해주셨어요.
그렇게 하고 뭐 뭐 아니 그냥 돈 어차피 있으니까 뭐 어, 어, <laughs> 어려울 때 좀 도와주면 뭐 나중에 나 어려울 때 또 도와주겠지 싶기도 하고 <laughs> 예, 그런 식으로 하고 그러니까 이게 거의 좀 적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내가 좀 잘 알겠는 거랑 그 다음에 그 돈을 약간 어떤 식으로 활용할지 하고 그때도 이거를 크게 번 이유가 제가 대출을 크게 또 땡겨가지고 하니까 기회다 싶을 때 그 잡을 수 있는 거고 약간 그러니까 좀 융통이라든가 아니면 그 상황에 내가 어떻게 할지 그게 좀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예.
현실에서는 서로 돈 빌려주는 거 없어요. <laughs> 빌려주면 일단 내 돈이 아니야. 그죠? 네.
제 직업은 엔지니어였고 월급이 사천구백으로 높은 편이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쳇바퀴 안에서 정리해고를 두 번 걸렸어요. 근데 첫 번째 정리해고가 걸리고 나서 직후에 두 대들을 뽑았는데 만 팔천짜리 요트를 사라고 나온 거예요.
어.
정리해고 직후에. 그래서 제가 갑자기 현금이 싹 사라지고 막 그 뭐 딴 거 뭐 갑자기 뭐 세금 내라 했나? 그거 했을 때 현금이 모자라서 이분이 무이자로 꿔주신 거거든요. 불쌍해가지고. 그래서 이거 제가 하면서 느낀 거는 이제 어 직장이 없어졌을 때는 이런 큰 지출은 정말 큰 타격이 있다. 그리고 다른 분들 하는 거 봤을 때는 초반에 현금이 뭐 만 달러 이하일 때는 주식이 굉장히 좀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게 여기는 주식이 좀 안전한 것 같은 게 예상 가격을 몇 달러부터 몇 달러다, 그러니까 상한 하한을 알려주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희도 현실에서 상한 하한을 공부해서 알고 있다면 주식이 굉장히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실에서 없는 얘기죠.
맞아요.
<laughs> 자,
빨대를 꽂아라 이런 거 아닙니까? 만 달러를 지원해 주실 수 있는 분.
네? 이, 이분이요?
네.
모자이크 요청은 나중에 하면 되나요?
네네.
네, 어, 저는 저도 트럭 운전수였는데요. 어, 저는 현실에서도 부동산 투자를 되게 좋아하는데 약간 보드게임 안에서도 투자 성향? 다른 플레이어 분들도 투자 성향이 많이 녹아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좀 재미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조그만한 그런 주택들 계속 사 모았는데 음, 대박이 터질 거라는 제 예상과는 다르게 주식들만 계속 대박이 터져서 저는 탈출은 못했습니다.
음.
근데 그냥 음, 언젠가는 들고 있으면 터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 감사합니다.
운칠 이상이나.
네, 저는 기계공 그 정비사로 이제 시작을 했는데요. 월별 현금 흐름이 칠백이십으로 좀 적게 좀 시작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어, 기회 카드를 이제 아무래도 스몰 딜을 계속 깠는데 어, 맨 처음에 이제 뭐랄까 주택을 사가지고 근데 주택이 재미가 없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 주식이 이제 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최저가로 떠가지고 그래서 좀 현금 보유는 조금 어느 정도 하면서 그래도 그러니까 방어할 수 있는 거 하면서 그다음에 이제 적극적으로 투자를 이제 했더니 어 주식을 한 두 번 세 번 이제 좀 사- 약 상한가 비슷하게 맞아가지고 그걸 계속 현금 그 현금화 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빅딜 한 번에 그걸 사업차를 해가지고 한 번에 탈출했습니다. 네.
네, 인생에도 비슷한 것 같아요. 어, 보면 계기가 큰 계기가 하나 있어요.
음.
예, 저는 어, 제 직업은 수의였고요. 어, 저는 그 소득이 굉장히 낮았습니다. 소득이 낮은 거에 비- 낮, 낮다 보니 지출도 그만큼 낮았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 뭐 아까 얘기를 하셨는데 저는 뭐 현실에서는 주식을 위주로 많이 투자를 좀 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부동산 위주로 어, 구입을 하게 됐고 부동산이 어, 마켓에서 대박이 나는 바람에 그 실제 제가 들인 돈에 비해 한 삼십 배? 한 삼, 사십 배 이상 정도 이게 터져서 저는 어, 돈을 많이 벌고 그다음에 이 지출을 좀 그 부채를 좀 갚으면서 쳇바퀴를 탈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뭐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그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게 이 게임 룰은 총 지, 금융소득이 총 지출을 넘어가면은 끝나는 건데 지출 어 이게 끝난다고 해서 제 월급이 만약에 뭐 이십만 원이어도 넘어 어 이게 쳇바퀴를 더 넘어갈 수가 있는 거고요. 뭐 천만 원일 때도 그렇고 그래서 진짜로 만약에 현실과 좀 괴리감은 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고요.
음.
그래도 일단 게임 면에서 보면은 이제 그런 쪽으로 좀 활용을 한다면은 쉽게 할 수 있, 어, 알 수 있고 일단은 뭐 이 하는 이런 게임을 하는 이유도 현재 현실에 좀 이렇게 적용하기 위함이니까 지출을 좀 최대한 줄여보고 뭐 이런 작업을 좀 더 진행을 해봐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운이 너무 좋지 않았습니까?
아, 예, 운이 되게 좋았습니다.
와, 야, 진짜 잭팟.
운이 엄청 좋았죠.
저도 엔지니어였고 옆에 수입분의 수익을 본 순간 웃음이 나왔거든요. 예, 이렇게 처음에 수, 수입분께서 이 수익이 맞아요? 이렇게 이 돈 받는 거 맞아요? 라고 시작을 하셨는데 저 옆에서 이제 받아가세요 하면서 비웃고 있었는데 <laughs> 예, 근데 저는 주사위를 굴릴 때마다 계속 이상한 주식이라던가 그런 것만 나오고 네, 찬스 카드를 열 때마다 부동산 같은 자산이 전혀 나오, 전혀 나오질 않아가지고 게임이 끝날 때까지 금융소득이 제가 영 원이었거든요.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음.
예, 그래서 아, 역시 모든 것에는 운빨이 필요하구나 라고 느낀 마지막 게임이었습니다.
음. 음.
아, 네, 저도 직업이 엔지니어였는데요.
오.
비슷하게 아까 해고도 한 세 번 당하고 하니까 좀 의욕이 떨어졌어요, 하다가. 하- 그래도 집중해서 했는데 저도 아까 주식 몰빵했어요. 현실에서는 저 주식 안 하지만 그냥 게임 탈출하고 싶어서 했는데 운이 좋게 주식으로 팔고 이제 부동산으로 했는데 캐시플로 사실 한 삼 년 전에 처음, 이 년 전에 처음 해가지고 아, 현실로도 할 수 있겠다 싶었는데 아, 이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베팅하는 거 전재산 베팅도 어렵고 그래서 이번을 계기로 다시 한번 마음가짐을 좀 가다듬고 더 힘을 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와.
해고 세 번 당하면 기분이 어땠습니까?
의욕이 없어졌어요.
<laughs> 어, 저는 간호사였어요. 간호사였고 소득도 낮았는데 어, 제일 막 돈이 없었고 쩔쩔매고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어, 주식을 일 달러에 샀고요. 그게 바로 다음 턴에 오십 달러가 나와가지고 어, <laughs> 그래서 갑자기 현금이 칠억이 갑자기 생겨서 그 다음에 이제 하게 된 사례인데, 근데 사실 제 여태까지 다른 사람 가계부만 한 십칠 년 넘게 봤고요. 그리고 가계부 관련된 강의도 오랫동안 하고 했었었는데 그렇게 단박에 성공한 사람은 정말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봤을 땐 그렇게 성공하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어, 내부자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내부자 외에는 그런 좋은 정보는 절대 나올 수가 없다. 그리고 그 제가 만나본 사람들 중에 다 자수성가한 사람들 저는 인터뷰도 많이 해보고 만나봤는데 보면 다 나이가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 젊은 때 부자가 되길 원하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은 거의 없는 거야. 그리고 따져보면 그런 분들은 이미 물려받은 게 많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우리 뭐 부자 삼 대 못 간다 이런 얘기 사실 저는 믿지 않는 게 뭐냐면 그들이 젊었을 때 더 교육을 잘 받아요. 그러니까 돈을 지키는 교육을 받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서 항상 보면은 오히려 더 검소하고, 그러니까 있는 사람들이 더 검소하고 밖에 졸부처럼 막 부를 과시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다. 제가 알고 있기로는. 그러니까 부자인데 막 보면 뭐 딸내미가 이렇게 그린 가방 메고 다니고 막 허름하게 다녀요. 어, 그런 것들 많이 봤고, 사실 뭐 외제차 타고 하시는 분들 이제 연락이 와서 이렇게 타는 분들 보면은 실제로 현금으로 보면 되게 높아요. 월 소득이 뭐 이천만 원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문제가 뭐냐면 월 저축액이 뭐 한 사백을 목표로 하잖아요. 그 사백을 일 년 동안 저축을 못 해요. 그리고 어, 그렇게 많은 높은 소득을 버는 시기가, 어, 일 년 반 이상을 건너, 노, 노, 제 이상 지나서도 계속 꾸준하게 발생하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 이번에 코로나 걸려가지고 문제가 발생하긴 했었었는데 갑자기 정말 많이 올라갔다가 훅 떨어졌을 때 재밌는 현상은 뭐냐면 어, 이게 집안이 망가져가지고 어떤 진짜 위기가 발생하기 전까지 갖고 있는 현금을 다 소비 지출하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거의 비슷한 도루묵처럼 돌아와가지고 새로 이제 시도하려고 하는데, 문제가 뭐냐면 어, 한번 기회가 왔었던 사람이 새로 시도했을 때 다시 또 그 기회가 와서 높은 소득을 올리는 경우는 많이 없더라. 한 명 봤어요. 한 명 봤을 때. 그러니까 능력이 되게 출중하고 이제 개발자인데 자기 팀 꾸려서 하는 사람의 경우에는 소득이 높더라고요. 근데 그분 아니 이외에 학원 하셨던 분들 지금 현-, 지금도 코로나 때문에 회복이 다 안 되고 있고 한 이 년 정도 지나니까 학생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인구구조 보면 아이들이 이십육만 명 태어나고 있거든요.
지금 초등학교 올라간 친구들이 사십삼만 명이 태어났어요. 그럼 앞으로 지금 한 칠 년 동안에 정말 많은 게 바뀔 거다. 학교가 텅텅 빌 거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아까 이제 얘기하면서 빅데이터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었는데, 어, 어, 좀 생각을 하면서 향후 미래, 그러니까 두 배 이상, 두 보 이상 앞서면 망해요. 항상 일, 영 점 오 보나 일 보 정도 앞서야지 좀 과실을 따오고 정말 특별한 사람이 일 점 이 보 앞서서 큰 돈을 버는 것 같아요. 근데 우리에게 그런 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일 점 일 보나 일 점 이 보 혹은 일, 영, 일 점 영영일 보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어떤 걸 수익을 가져오는 식으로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었습니다. 네.